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은 요셉의 꿈을 시기한 형들에 의해 애굽의 노예로 팔렸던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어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의 꿈 해석대로 7년간 풍년이 지나고 7년의 대흉년이 찾아왔고 야곱의 식구들이 살고 있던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심해 막내 베냐민을 제외한 10명의 요셉의 형들이 곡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총리가 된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요셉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땅에 엎드려 절하며 쩔쩔매는 형들을 보며 요셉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형님들, 제가 요셉이에요. 보란 듯 자기를 밝히고 자랑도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호통을 치고 벌을 내림으로써 자기의 서러웠던 지난날에 한풀이라도 하고 싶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요셉은 자기 감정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 사건에 대해서 요셉이 꾼 꿈을 생각하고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주신 꿈을 어떻게 이루어 가야 할까를 생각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셉에게 복수 따윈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형들을 대합니다. 이 꿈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앞에 경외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차분하게 대처하고 있는 것이지요. 배다른 형제로서 질투와 시기심에 사로잡혀 살아왔던 형들의 왜곡된 인생관을 바로 잡아 주어야 합니다. 이미 형들을 용서한 지 오래전 일이지만 이제 형들의 죄책감을 치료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빈자루의 양식을 채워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형들의 빈 가슴에 하나님을 채워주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리를 채워주고 싶었습니다. 서투른 동정과 어설픈 감정으로 하나님이 주신 꿈을 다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형들에게서 모든 고백을 끄집어내고 심지어 요셉 자신의 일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까지를 토설케 합니다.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게 하는 것이죠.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풀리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정탐꾼이라는 누명을 씌워서 둘째 시므온을 옥에 가두고 막내를 데리고 오라고 곡식과 돈을 그대로 넣어서 형들을 가나안으로 돌려보냅니다. 자, 이것은 지금 요셉이 형들에게 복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수 따윈 관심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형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인가? 앞으로 7년이나 흉년은 계속될 것인데 어떻게 내 가족을 이곳으로 인도하여 살릴 수 있는 것인가? 특히 아버지와 동생 베냐민을 어떻게 이곳으로 데리고 올 수 있을까? 요셉은 진지하게 이 사건을 대면하고 이 순간 꾼 꿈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어떻게 이루어가야 할까? 오직 그 한 가지만 생각합니다. 성공 자체가 목적인 줄 알고 너무 쉽게 허리띠를 풀고 성공에 눌러앉아 초심을 잃어버린 삼류 졸장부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공과 권력 움켜쥐라고 준 것이 아닙니다. 손을 펴고 나누고 섬기라고 준 것입니다. 권력은 움켜쥐면은 주먹이 되고 힘이 되어 사람을 다치게 합니다. 그러나 주먹을 펴면 아픈 사람을 감쌀 수 있는 치유의 손길이 되고 힘들어 주저앉아 있는 자를 일으켜 세워주는 도움의 손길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총리로 지명을 받고 이제 꿈이 이루어졌구나 하고 부귀영화에 도취되지 않았습니다. 총리가 되는 것이 꿈의 전부가 아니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요셉은 높은 자리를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낮은 데로 내려가서 죽을 자를 살려내고 있습니다. 이게 요셉이란 인물의 됨됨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나안으로 돌아온 형들은 아버지 야곱에게 모든 일을 보고하고 이번엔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시므온도 살릴 수 있고 양식도 구해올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야곱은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베냐민을 붙들고 있자니 식구들이 모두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가족들 생각하고 양식을 사오자니 사지에 베냐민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딜레마에 빠진 야곱이 유다의 설득을 듣고 결단을 내립니다. 창세기 43장 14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결단을 하고 내려놓았습니다. 자, 이 야곱의 내려놓음은 위대한 반전이 일어나게 하지요. 12 형제가 한자리에서 만나게 됩니다. 요셉과 베냐민 두 형제의 감격적인 만남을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가 아름답게 펼쳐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 야곱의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마가복음 8장 35절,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 응답에 따르는 한 가지 위험은 우리가 선물을 주시는 분보다 선물 그 자체를 더 중요하게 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올려져야 하고 하나님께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내려놓음이라는 것이 단지 책 이름 아니지요. 정말 가장 힘든 것이 이 내려놓음인 것 같아요. 주님, 다른 것은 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것만은 하는 그것을 바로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30편 5절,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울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던 밤이 지나면은 응답의 기쁨이 넘치는 아침이 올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도록 제단 위에 올려놓은 씨름과 헌신의 결단의 밤이 지나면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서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맺는 기쁨의 아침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려놓았을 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삭개오가 재물을 예수님께 내려놓자 그는 진정으로 예수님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야곱의 이 내려놓음으로 출애굽 전초전 입애굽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7년 흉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속에서 소중한 가족들이 만나 복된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 것이라는 것에 매여 집착을 포기할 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소중한 것 얻을 수 있습니다. 나를 버리고 크게 생각하면 많은 사람이 행복해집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최고의 것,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포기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기꺼이 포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온갖 하늘의 귀한 선물을 주시고자 별 볼 일 없는 것들 쥐고 있는 그 손을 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자기 생명을 사랑하면 잃어버리고 미워하면 영생하도록 보존됩니다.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집착하면 잃어버리고 사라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를 위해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큰 은혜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자기 것 기꺼이 포기하는 사람 다시 찾아 영원토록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의 말씀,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결단하고 내려놓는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가 아름답게 펼쳐지는 것을 읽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움켜쥐고 있어서 아무 열매 없이 한 알 그대로 남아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받지 않게 하옵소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서 자신의 몸을 온전히 내어주듯이 우리가 희생하고 포기하고 섬기는 한 알의 밀이 되어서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의 생명의 열매를 맺고 회복되고 부흥하는 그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를 위하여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으로 생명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 다 같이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